남다른 신인 걸그룹의 아우라를 풍기면서 아, 벌써 등장부터 참 많은 기대를 <laughs> 하게 하는데요.
그렇죠. 야, 정말 팬들의 지금 환호도 엄청나고요.
네.
반짝반짝. 네, 다섯 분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최고의 화제를 일으킨 곡이기도 하죠.
네.
인싸들의 필수곡 셀럽이 되고 싶어로 음악방송에 출연해서 멋진 퍼포먼스 무대를 꾸미기도 했는데요.
그렇죠. 뭐 음악 방송뿐만 아니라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맹활약을 하면서 셀럽파이브라는 그룹을 널리 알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공일팔 엠제이에서도 열정을 쏟아내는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기대되는 셀럽파이브입니다.
네. 네, 셀럽파이브 아주 멋진 포즈로 포토존을 장식해주고 계십니다. 네, 포즈도 척척이세요.
<laughs>
왼쪽을 함께 바라보시고 계시고요.
예.
아,
아, 저희 뭐 디렉터님 끄는 없습니다. 이번엔 이쪽 봐주시고요.
네, 정말 베테랑입니다.
야, <laughs> 네.
네, 셀럽파이브 분들 오늘 시상식에 참석한 아이돌 중에 아마 최고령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무대 위로 모시고 네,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맞다고 하시는데요. <laughs>
<laughs>
네, 저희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아, 최고령이라는 말을 하지 말아달라고.
야, 지금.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정식으로 인사할까요?
네.
네. 자, 시작!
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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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럽 파이브!
빠빠빠빠빠 셀럽 저희 좀
키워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요.
반갑습니다.
네, 원래 저희 인사입니다.
예.
아, 네.
네.
정말 반갑습니다.
네, 네.
정말 올해 최고의 걸그룹답게 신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아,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일단 신인상이란 말에 고개를 자꾸 땅으로 어, 보게 되는데, 일단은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이 셀럽파이브 처음 나오는 게 그 엠비씨 뮤직 아, 쇼
네.
아,
챔피언에서 처음 나왔기
어,
그렇죠.
때문에 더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아요.
네.
예, 모든
제가 개인적으로는 데뷔한 지 이십칠 년째인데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또 신인상 후보에 올랐어요.
네.
네, 우리 셀럽파이브, 네, 우리 리더인 주장과 멤버들 그리고 또, 어, 사랑하는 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어, 주신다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특별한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준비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무대인지 살짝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정말 최초일 거예요.
오.
어.
예, 국내 최초로 공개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정말 티디씨 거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laughs> 영업 비밀인가 봅니다.
오리지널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셀럽다운 화려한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좌측으로 퇴장해 주시면
자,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하겠습니다.